삼월 삼십일 토요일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토요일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데이트도 안하고 이렇게 코인 방송 찍고 있는 임부장 불쌍하다, 힘 좀 내라, 그런 마음 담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새벽에 세력의 입성이 확정되어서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제가 입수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그야말로 세력들이 지금 감추려고 하고 있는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호재가 지금 터졌다라는 거죠. 골드만삭스가 해당 코인 관련해서 투자를 하겠다라고 지금 확정을 했고, 이에 따라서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지금 이동까지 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자, 요 코인 역시 중국 세력이 새벽에 입성을 해서 가격을 엄청나게 올려놓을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임박돼서 국내 상장 이후에 그냥 세력들의 엄청난 자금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자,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께 폴리메시 코인 중국 세력들이 입성하고 있어서 단기간에 급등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요 코인 정보 받고 어제 매매하신 분들은 오늘만 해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셨습니다. 어제 새벽 상승분까지 합치면 대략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죠. 자, 오늘은 또 폴리메시 코인에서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세력들이 또 이동하면서 돌아가면서 펌핑을 줄 거다. 그러니까 오늘은 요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서 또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야겠죠. 자, 요 땡땡땡 코인 차트만 봐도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거의 끝내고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죠. 세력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코인 가격이 오르거나 떨어지지 않고 세력들을 통해서 관리되고 있다. 근데 오늘 중국 세력 승인이 딱 떨어지자마자 어마무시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오늘 한 삼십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겠죠. 뭐 어제 십일기라든지 폴리메시 코인이 그렇게 올랐듯이 요 코인도 중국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려 줄 거다. 돌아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려 줄 테니까 우리는 고점에서 세력들이 끌어올려 줄 때 딱 먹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오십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 내셔도 한 달이면 금방 오백만 원 됩니다. 그러니까 제발 좀 무리하게 투자하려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세력들이 입성된 코인 하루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만 수익 보셔도 여러분들 금방 돈 불어날 수 있으니까 제발 좀 욕심내지 말고 제가 알려드리는 요 세력이 끌어올려주는 코인 위주로만 매매하셔도 진짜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자, 세력들이 현재 숨기고 있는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중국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어마무시하게 폭등이 나올 거다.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토요일이잖아요. 오늘 아무리 밖에 나가서 술 먹고 싶고 친구들 만나고 싶어도 꾹 참고 새벽까지 대기하고 있다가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단타 쳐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상승이 나오는 시간이랑 목표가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반드시 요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야겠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 힘을 좀 달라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요 상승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신규 상장이 임박됐고 결국에 중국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려줄 요 코인입니다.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 이후에도 뭐 airdrop이라든지 바이낸스 차트를 봤을 때 이미 수급이 폭발하고 있고 단기간에 육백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가까이까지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근데 요거 세력들이 끌어올려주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먹고 빠진다. 요런 전략으로 단타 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밥상까지 차려드립니다. 밥상을 뜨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조금만 부지런하셨으면 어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폴리메시 코인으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셨겠죠. 근데 오늘도 이렇게 세력들이 끌어올려주는 요 땡땡땡땡 코인 있으니까 오늘만큼은 새벽에 여러분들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수익 보시면 됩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이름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숫자 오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토요일 새벽 오늘 네 시에서 다섯 시쯤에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이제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단타 칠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참여만 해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고점에서 딱 매도하고 욕심내지 말고 한 팔십 퍼센트만 수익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장, 장기로 가져갈 거 아니고 오늘 단타 쳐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또 세력이 끌어주는 단타 코인 제가 매일매일 추천드릴 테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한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만 오늘 먹으세요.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숫자 오라고 딱 문자 한 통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토요일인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